안녕하세요. 세상을 이롭게 하는 일에 관심 많은 김용숙입니다. 채널 A의 고두심이 좋아서 엄마 여행 프로그램이죠. 정말 아름다운 프로그램입니다. 여행 프로그램의 새 장을 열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닐 것 같습니다. 정말 아름답고 예쁜 프로그램입니다. 잔잔한 프로그램입니다. 품격 있는 프로그램입니다. 우리는 여행하면은 가서 먹고 사진 찍고 쭉 훑어보고 뭐 이런 것이 그동안의 여행이었다면 지금은 보다 깊이 내용을 들여다보고 생각하고 사색에 잠기고 우리의 문화를 들여다보고 역사를 되돌아보고 이 자연이 우리에게 무엇을 주고 있나, 문화의 수준을 한참 끌어올리는 그런 여행 프로그램이라고 생각됩니다. 그런데 이 프로그램은 고두심 씨의 평소 성격과 딱 같습니다. 고두심 씨가 평상시에 지향하는 바가 바로 이러한 삶, 이러한 정서를 좋아합니다. 소박하고 잔잔하고 정스러운 이런 모습을 좋아하고 지향합니다. 뭐 집도 그렇게 꾸며놓고 삽니다만, 이번에는 아들 김정환, 연기자 엄마의 뒤를 따라가고 있죠. 아들 김정환이 같이 출연을 했는데 이 김정환이라는 친구, 이렇게 목소리가 좋은 친구인지 몰랐습니다. 이번에 나레이션을 하는 걸 보니까 이 김정환이라는 친구는 성우를 해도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. 전문 나레이터로 활동을 해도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. 저음에, 공명에, 목소리에 점잖함까지 이렇게 배어나오는 걸 보면서 저도 새로운 발견을 한 것 같습니다. 정말 보면서 이 부자, 이 모자, 그리고 어쩜 이렇게 엄마를 공경하고 존경하고 엄마에게 예의가 반듯한지 또 놀라게 됩니다. 원래 뭐 김정환의 성격은 그렇습니다만 아침에 엄마 밥상을 차리는데 집에서 제법 음식도 하는 것 같습니다. 그렇게 음식이 아주 서툴른 솜씨는 아니었습니다. 누룽지 죽을 끓이는데 이제 물 수분이 좀 물이 없으니까 그걸 또 일본말로 나오시 고쳐서 제대로 된 나오시를 고칠 줄 아는 사람이 실력 있는 사람이죠. 그리고 엄마가 좋아하는지를, 어떤 곳을 좋아하는지를 일일이 다 스케줄을 짜서, 물론 제작진하고 고민했겠죠. 그렇지만 젊기 때문에 젊은 사람이지만 엄마의 감각을 찾아서 엄마 정서에 맞는 그런 곳을 일일이 다 찾아다니지 않습니까? 부럽더군요. 그 아들이 엄마를 바라보는 마음, 또 엄마가 아들을 위해서 격의 없이 이야기를 나누는 그 모습, 많은 것을 생각하게 합니다. 또 무화과, 두심은 그런 걸 좋아하죠. 고두심은 무화과를 또 해서, 그러니까 가슴이 찡하다. 정말로 가슴이 찡하다. 그러한 엄마의 멘트는 이렇게 감정을 잘 표현하지 않는 고두심 씨로서는 아주 찡한 표현을 했다고 생각됩니다. 오미자 마을도 같고요. 오미자 마을. 그리고 또 얘기 중에서 둘째, 할머니들에게 손주가 생긴다는 것처럼 기쁜 일은 없지 않습니까? 근데 둘째 손주가 또 곧 태어날 예정인 것 같습니다. 첫째 손주도 아주 밝고 예쁜데 이제 둘째 손주가 이 터울도 아주 좋은 것 같습니다. 작년에 돌잔치를 했는데 태어나면 그 터울도 아주 좋은 것 같고요. 또 물레방앗간 앞에서는 엄마하고 아들하고 좀 나누기 어색한 대화임에도 불구하고 고두심 씨가 또 이런 얘기는 아주 재치 있게 잘 받아 넘기는 그런 또 성향이 있습니다. 그래서 내가 보기에 김정환이라는 이 친구가 굉장히 얼굴이 밝아지고 웃는 모습도 밝아지고 나이를 들면서 지적인 모습이 많이 드러나는군요. 사실 고두심 씨도 뭐 이렇게 얼굴이 굉장히 미인인 배우라고는 얘기할 수 없어요. 그렇지만 고두심 씨 얼굴은 지적인 지성미가 있는 배우고 연기를 워낙 잘하기 때문에 오늘날 고두심 씨가 사실 있는 거죠. 고두심 씨는 활발하게 이제 한 탤런트 시험 붙고 나서 한 2년을 활동을 안 했는데 이제 PD의 강력한 권유로 다시 돌아와서 이제 일을 시작하면서 지금까지 일이 장기간 뚝 끊겼던 적은 없습니다. 그만큼 고두심이라는 배우는 독보적인 위치에 있죠. 일을 쉬어본 적이 없습니다. 연기자로서는 큰 복이죠. 큰 복입니다. 그런데 이제 이번에 또 소식이 손주도 보고 또 이제 새로운 드라마가 또 이제 들어가는 것 같습니다. 커튼콜이라고 KBS 월화 드라마 커튼콜이라는 드라마를 지금 촬영을 하고 있고, 또 지금 이 엄마 고두심이 좋아해 이 엄마 여행 프로그램을 아들이랑 이렇게 하는 고두심은 참 복이 많은 것 같습니다. 복이 많은 것 같아요. 그래서 두 사람이 가정식 백년 종갓집에 가서 가정식 백반도 엄마랑 맛보고, 또 찻집에 가서 그런 거 찻집 이런 거 좋아하거든요. 찻집에 가서 엄마랑 오순도순 얘기하는 그 아들들이 그렇게 뭐 곰살굽게 엄마하고 대화를 합니까? 크면은 잘 안 하죠. 그런데 고두심 딸은 미국에 있기 때문에 정말 딸 같은 아들, 딸 같은 아들, 또 며느리도 또 착한 며느리를 맞이했고, 그래서 이 두 사람이 저는 뭐 딴 사람 이렇게 뭐 여행 캐스팅 하는데 게스트로 하는 것보다 아들하고 쭉 계속 이 방송을 해도 좋겠다, 좋겠다. 저는 이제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. 어쨌든 두심씨 아들 점점 얼굴이 밝아지고 지성미도 두심씨 당신 닮아가는데 아름다운 프로그램 계속 했으면 좋겠어요. 고맙습니다.